안녕하세요. 달라스에서 아동발달 전문가로 활동하고 있는 애나킴입니다. 오늘은 여러분들과 자폐에 관한 얘기를 좀 하고 싶어서 영상을 준비하게 되었습니다. 저는 자폐를 공부를 하기도 했었고 일도 했었고 좀 자폐에 관해서 이제 관심이 많아요. 그래서 이제 여러분들하고 자폐에 관한 얘기를 좀 나누고 싶었는데 이야기를 어떻게 풀어갈까 고민하다가 미국 최대 규모의 비영리 자폐 연구 단체인 Autism Speaks에 관해서 이제 좀 말씀을 드리면서 자폐에 관한 얘기도 좀 더 나눠볼까 합니다. Autism Speaks는 제가 2017년도 대학원을 들어가면서 이제 좀 더 알게 된 단체예요. 실제로 좋은 연구 결과 그리고 다양한 정보를 이제 웹사이트에서 많은 사람들과 나누고 있습니다. 제가 처음 이 단체를 알게 됐을 때는 상당히 이미지가 좋았어요. 근데 영상을 준비하기 전에 이제 이 단체 히스토리를 보다가 좀 벙찌게 됐어요. 이 단체가 이런 적이 있었구나. 이 단체가 이제 설립이 된 이유가 할머니 할아버지가 손주가 이제 자폐 진단을 받게 됐어요. 그러고 자폐 진단을 받고 1년 후에 이 단체를 세운 거죠. 그게 2005년도였어요. 근데 2005년도에 단체를 세우고 알고 봤더니 이제 미국에서는 아직도 좀 그런 오해를 하시는 분들이 많으신데 아이들이 어렸을 때 백신을 맞기 때문에 이제 자폐에 걸린다라는 이제 이런 오해를 많이 하시는 거예요. 근데 이 단체가 처음 이제 설립되고 나서 그런 연구를 많이 했었나 봐요. 아이들이 이제 자폐 증상이 나타나는 이유는 백신 때문이다. 그래서 그거에 대한 연구를 많이 했고 또 이 자폐를 치료한다라고 많이 접근을 한 거예요. 근데 자폐는 치료라기보다는 아이들의 어떤 행동 개선이라던가 아이들의 치료 교육을 위해서 교육을 통해서 뭐 이런 식으로 이제 다르게 접근하고 있거든요. 근데 이제 치료라는 쪽으로 이제 많이 접근해서 말이 좀 많았었어요, 과거에는. 그래서 2009년도에 이제 고위 간부인 앨리슨 싱거라는 분이 사퇴를 하셨대요. 그러니까 이 단체가 이제 자기랑 더 이상 맞지 않으니까 이제 사퇴를 하셨는데, 사퇴하시면서 하시는 말씀이 돈이라는 거는 무한대가 아닌데 답이 없다는 걸 알고 있으면서도 답이 없는 곳에 돈을 1달러라도 쓰면은 새로운 답을 찾을 수 있는 곳에 1달러를 이제 못 쓴다. 뭐 이런 말씀을 하시면서 사퇴를 하셨습니다. 결국 백신하고 이제 자폐 사이에는 아무 관계가 없다는 연구가 이미 많이 있었어요. 그래서 학계에서는 이건 정말 말도 안 된다. 백신하고 자폐는 아무 상관이 없다라고 알려졌는데도 그런 말도 안 되는데 이제 연구를 하면서 많은 시간과 돈을 썼고 그것 때문에 이제 사퇴를 하신 거죠. 그런데 이 단체는 2017년이 돼서야 아, 백신하고 autism 사이에는 아무 관계가 없다라는 것을 이제 표명합니다. 그러니까 저는 이제 이 단체가 어느 정도 입장이 잘 정리되고 이제 학계에 이제 어느 정도 맞는 그런 이제 입장이 됐을 때부터 이제 알게 된 거예요. 그래서 아, 이렇게 큰 규모의 단체도 처음에는 좀 잘못된 방향으로 갔었구나라는 이제 생각도 했고, 학교에서 교수님께서 아무리 유명하고 아무리 저명하고 아무리 규모가 큰 단체에서 주장하는 거라도 섣불리 믿지 말라고 이제 가르쳐 주셨거든요. 그게 바로 이런 거였구나라고 저는 이제 영상 준비하면서 이제 새삼 알게 됐습니다. 그래서 사이트를 검토하면서 좀 더 이제 꼼꼼하게 검토를 했어요. 혹시나 또 잘못된 정보가 있지 않을까 했는데, 지금 보니까 굉장히 많은 정보 있고, 그렇게 예전과 같은 잘못된 정보를 주지 않고 오히려 2017년도 이후로 그러니까 백신은 autism과 아무 관계가 없다는 걸 좀 더 이제 강조하고 있는 것 같습니다. 웹 페이지마다 이제 그런 문구가 여러 번 나오더라고요. 그래서 아, 다행이다. 이제 자신 있게 많은 분들에게 이 사이트, 이 단체에 대해서 소개시켜 드릴 수 있겠구나 이제 생각하게 되었습니다. 제가 블로그에도 제가 오늘 영상에서 드릴 말씀은 이제 간단하게 정리해가지고 블로그에 올려놨어요. 그것만 보셔도 되고 영상이랑 함께 보셔도 되니까 한번 관심 있으신 분은 이제 블로그도 함께 봐주시면 감사하겠습니다. 이 단체는 자폐에 대한 설명도 하고 개선 인식도 하고 심지어 자녀가 자폐 진단을 받은 분들께 이제 뭐 좋은 자료도, 그러니까 좀 패키지처럼 도움이 많이, 현실적으로 도움이 되는 자료도 주고 있어요. 그렇기 때문에 뭐 접속해 보시는 거 좀 자주 찾아보시는 거 저는 괜찮다고 이제 생각하고 있습니다. 이 사이트를 보면 자폐의 특징을 크게 두 가지로 보는데, 핵심 증상을 크게 두 가지로 보는데, 사회적 의사소통 문제와 제한적이고 반복적인 행동을 이제 언급하고 있습니다. 이 사회적 의사소통의 문제는 커뮤니케이션이에요. 그러니까 언어적이던 비언어적이던 사람과 이제 커뮤니케이션이 굉장히 어려워요. 뭐 눈맞춤도 힘들고, joint attention이라고 그래서 만약에 엄마, 아빠, 아기가 함께 있는데 엄마가 아빠를 딱 돌아봤을 때 아기가 아빠를 함께 본다던가, 아니면 엄마가 뭐 벽에 걸려있는 사진을 딱 포인팅하면서 어? 하고 그림을 보는데 아기가 그림을 같이 본다던가, 이런 게 joint attention인데 이런 것도 좀 어려워합니다. 그래서 언어적, 비언어적이던 이렇게 사람과의 커뮤니케이션이 잘 안 되는 게 이제 자폐 특징, 증상이라고 이제 보고요. 제한적이고 반복적인 행동, 이것도 이제 좀 많이 이제 증상이 보여지고 있어요. 뭐 제자리에서 뱅뱅 돈다던가 손을 어떤 반복적으로 흔든다던가 신체적으로 제한적이고 반복적인 행동을 이제 많이 하는 것이 자폐의 어떤 대표적인 증상이라고 이제 볼 수 있습니다. 자폐에 대한 좀 더 정확한 정의를 보고 싶으시면 DSM-5 보시면 돼요. 이 사이트 들어가면 DSM-5에 있는 내용 잘 정리해 놨거든요. 이제 그거 보시면 됩니다. 인터넷 보다 보면은 자폐에 관해서 이렇고 저렇고 얘기가 많이 나오는데 사실 그거 보면 오해가 많이 생길 수 있어요. 그래서 그냥 DSM-5 보시고 일단 좀 개념을 잘 숙지하시는 게 중요합니다.
그리고 예전에는 아스퍼거 증후군이라고 해서 따로 이제 자폐와 분리를 했었는데 지금은 아스퍼거 증후군 이제 자폐에 포함됐어요. 이 아스퍼거 증후군 진단을 받았던, 이제 과거에는 아스퍼거 증후군 진단을 받았던 아이들은 언어적 능력도 좋았고 어떻게 보면 사회성이 있는 것처럼도 보였어요. 근데 자세히 보면은 좀 그 아이들도 이제 사회성에 대해서 좀 부족함이라던가 이제 좀 사회성의 이슈가 있었고, 또 약간 신체가 조금 불안하다고 해야 되나? 제가 아는 아이들도 예전에 한번 센터에서 일할 때 저 아이가 왜 자폐 진단을 받았지라는 생각이 드는 아이가 있었어요. 그래서 슈퍼바이저한테 왜 저 아이가 자폐 진단을 받았지? 왜냐면 말도 잘하고 눈 맞춤을 싫어하기는 하는데 못하는 것도 아니고 또 거짓말도 좀 할 줄 알고, 이 거짓말이라는 게 상당히 이제 좀 고급 레벨의 스킬인 거예요. 그래서 거짓말을 잘한다는 것도 어떤 부모님들 입장에서 아이가 너무 거짓말 잘하면 부정적으로 보시는데, 치료사 입장에서 아이가 거짓말, 그러니까 적정한 나이에 거짓말을 이제 할 수 있는 어떤 능력치가 됐을 때는 좀 기뻐하거든요. 그래서 거짓말도 잘하고 도대체 어떤 점에서 했냐 했더니 그 슈퍼바이저 분께서 아, 저 아이가 만약에 몇 년 전이었으면은 뭐 아스퍼거 증후군으로 진단 받았을 텐데 지금은 이게 합쳐져서 이제 자폐 진단 받아서 센터에 오게 됐다라는 말씀을 하셨어요. 그러니까 언어적으로도 굉장히 문제가 없었고 책도 잘 읽고 하는데 이제 감정 컨트롤이 안 된다거나 뭐 이제 그러니까 좀 성격도 급해 보이는, 언뜻 보면 급해 보이는, 그러니까 약간의 손 조작도 힘들고 걷는 거리도 좀 서투고 이제 그런 어떤 증상이 다른 자폐 증상이 있었거든요. 그래서 이제 그런 경우 예전에는 이제 아스퍼거라고 했는데 지금은 이제 자폐 스펙트럼에 포함됐습니다. 또 이 사이트에서 제가 어떤 정보를 소개시켜드리고 싶냐면, 제가 이제 자폐 진단받은 아이들하고 함께 일했을 때, ABA 센터에서 일을 했을 때 주변 분들이 좀 많이 여쭤봤어요. 정말 자폐 진단받은 아이들이 그렇게 많냐. 그래서 생각했더니 제가 그 해에 자폐 진단받은 아이들하고 한 저희 센터에만 한 30명? 40명 정도 있었고, 그전 센터에서도 한 20명 정도 있었고, 근데 이 센터마다 다 거의 수용 인원이 최대치인 거예요. 그러니까 웨이팅 리스트가 웬만한 센터에는 다 있다고 보시면 됩니다. ABA 센터가 사실 미국이 지금 엄청나게 많이 오픈하고 있어요. 그래서 치료사가 항상 부족한 상황인데도 불구하고 아이들이 제때 원활한 서비스를 아직도 받기는 어려워요. 그만큼 자폐 진단 받은 아이들이 정말 많습니다. 사이트에서 보시면은 CDC 2018년 데이터에 따르면 미국 아동 44명 중 1명이 자폐 진단을 받았다고 이제 보고되고 있대요. 제가 대학원 다닐 때는 한 60에서 70명 중 1명이라고 봤는데 이게 좀 더 최근 정보겠죠? 근데 44명 중 1명이면 이제 상당히 많은 편입니다.
그리고 이 자폐는 빠르면 2세부터 진단할 수 있다고 했는데 1살 때도 가능하기는 해요. 근데 이 자폐의 특징이 뭐냐면 태어날 때부터 자폐적 특징을 가지고 있는 아이들도 있고요. 1살 때 이제 갑자기 자폐 증상이 발현되는 아이들도 있습니다. 제 클라이언트 중에도 이런 아이들 굉장히 많았어요. 정말 잘 태어났고 엄마 아빠 다 건강하고 아무 문제 없이 1살 때까지 정말 잘 성장합니다. 8개월 때 걸어서 11개월 때 거의 빨리 걷기 하고 엄마 아빠 말까지 다 하던 아이가 12개월이 되던 시점에서 갑자기 말을 안 하고 눈맞춤 회피하고 어떤 자폐적 특징이 이제 특성이 이제 나타나는 거예요. 그래서 이게 뭐지? 왜 그러지? 하다가 좀 2세쯤 됐을 때 빠른 진단 받는 아이도 있었습니다. 그러니까 자폐는 태어날 때부터도 되고 1살 때 발현이 될 수도 있고 2살, 3살 이때 갑자기 어느 날 갑자기 발현될 수 있는 게 자폐의 특징이에요. 제가 대학원 다닐 때 교수님께서 말씀하시기는 애가 태어나서 1살 때까지 아무런 특징, 그러니까 별반 다른, 그러니까 별다른 이상이 없다가 1살 됐을 때 자폐적 특징이 갑자기 나타날 수 있고, 그리고 그 1살 때부터 6개월마다, 그러니까 1살 때 안 나타났으면 1살 반, 아니면 2살, 2살 반, 3살. 1살 때부터 그러니까 6개월 되는 시점에서 이 자폐적 특징이 갑자기 나타날 수 있다고 하시더라고요. 그래서 대학원 다닐 때 그게 무슨 말인가 했었는데 현장에서 일을 하면서 아이들의 이제 메디컬 히스토리를 보니까 그런 케이스가 이제 상당히 많았어요. 어느 날 갑자기, 그 전까지는 아이가 그냥 별반 다르지 않게 특별한 어떤 눈에 띄는 행동이 없었다면 어느 날 갑자기 아이가 행동이 변했다라는 이제 그런 말씀 많이 하시더라고요. 그래서 자폐는 요즘은 그러니까 미국 기준으로 한 2세 때 진단받아서 그러니까 2살 한 4개월쯤 됐을 때 ABA 센터 오는 아이들이 센터마다 꽤 있어요. 그러니까 빨리 진단받아서 이제 빨리 ABA 치료를 이제 시작하는 거죠. 그래서 보통은 이제 1살에서 알 수도 있고 아니면 발현이 좀 나중에 돼서 2살 때 알 수 있고, 근데 이 자폐는 3살 때까지 봐서 아이가 자폐적 특징이 안 나왔으면 그 아이는 이제 평생 자폐에 대한 이제 걱정은 하지 않으셔도 되는 거예요. 근데 자폐 진단을 3세 이후, 4세, 5세 혹은 7세 이제 진단받는 경우도 있어요. 근데 그런 아이들은 대부분 부모님들이 좀 더 지켜보고 있었다던가 아니면은 아이가 워낙 고기능인 거예요. 이 자폐는 스펙트럼이라서 고기능인 아이들은 집에서 큰 문제가 없는 것처럼 보일 수도 있어요. 이게 자폐 가진 아이들이 눈 맞춤을 싫어한다, 언어적 표현이 안 된다라고 교과서에서는 배우지만 현실은 좀 다를 수도 있습니다. 왜냐면은 아이들이 생존에 관해서는 실제로 해요. 그러니까 다른 사람하고 눈은 안 맞출 수 있어도 엄마하고는 눈을 맞춘다던가, 다른 말은 안 하는데 엄마하고 몇 마디는 한다던가 이런 경우도 있어요. 이제 그런 경우는 아이가 만약에 특히 이렇게 COVID 같은 시기, COVID가 막 이제 난리가 났을 때 아이들이 밖에도 못 나가고 학교도 못 나가면은 집에서 엄마와 단둘이 있잖아요. 그러면 이제 부모님이 좀 캐치하기 어려울 수도 있습니다. 우리 아이는 나랑 눈도 잘 맞추고 그래도 한두 마디 하고 큰 문제 없어 보이고 어떻게 보면 아이가 너무 조용하고 혼자 잘 놀고 하기 때문에 순한 아이라고 오해하시는 경우도 있어요. 그래서 이제 그런 아이들은 좀 진단을 늦게 받을 수도 있습니다. 그리고 이제 학교 입학을 앞두고 이제 학교에서 이제 또 아동 발달 검사를 하거든요. 근데 그럴 경우 이제 학교에서 이제 진단을 받는 경우도 있습니다. 또 이 자폐 징후. 그러니까 제가 말씀드렸는데 이 자폐 징후는 여러 가지가 있어요. 근데 이게 하나하나 보면은 아이가 자폐 진단을 받지 않을 아이인데도 불구하고 이런 행동을 할 수도 있어요. 아이는 아직 어리고 또 성격 아이들의 기질 같은 것도 있고 어떤 주변 환경도 있고 하기 때문에 어떤 자폐 징후라고 인터넷에 많이 떠도는 글들만 보시고 혼자 짐작하셔가지고 너무 걱정하실 필요는 없어요. 뭐 여기 Autism Speaks 사이트에서도 여러 가지 뭐 징후라고 해서 나왔는데 이게 조금 어려워요. 이 징후 중에서 한두 개는 누구나 있을 수도 있고 한 뭐 서너 개까지 누가 있을 수도 있어요. 예를 들면은 눈 접촉 피하는 거, 어떤 아이는 정말 성격이 샤이할 수도 있어요. 아니면 집에서 부모님하고만 항상 이렇게 상호 교환을 했기 때문에 밖에 나가면 너무 낯선 게 힘들 수도 있고요. 그 제한된 관심사 같은 경우는 그냥 유치원에 가도 공룡만 좋아하는 아이가 있고 고래만 좋아하는 아이도 있고 뭐 그냥 좋아하는 게 아주 specific하고 그것만 좋아하는 아이들이 있거든요. 그래서 제가 몬테소리 스쿨에서 이제 교사로 일할 때 1년 내내 고래만 그리는 아이가 있었어요. 근데 그 아이가 자폐 진단 받은 아이고 그냥 이렇게 평범하게 발달을 이제 보여주는 아이인데도 불구하고 매우 제한된 관심사를 이제 보여줄 수도 있거든요. 근데 그렇기 때문에 이런 어떤 징후를 리스트 보고 잘못하시면 이제 오해할 수 있어요. 자폐 아닌 그냥 언어 치료만 좀 더 필요한다거나 아니면 사회성 발달이 좀 더 필요하다던가 아니면 뭐 ADHD라던가 여러 가지가 있는데 이게 잘못하면 이제 오해할 수 있기 때문에 이 징후는 이런 거다 정도만 알고 계시고 차라리 M-CHAT을 하시는 게 훨씬 더 정확합니다. 이 M-CHAT은 치료사들이 스크리닝 툴로도 실제로 쓰고 있는 거예요. 그래서 인터넷에 다른 걸 보시는 것보다는 이 M-CHAT을 하셔서 이제 부모님께서 집에서 이제 아이 발달을 이제 객관적으로 좀 더 보시면서 이제 체크해 보시면은 검사 결과 보시고 이제 선생님들, 소아과 선생님들하고 상담하시는 게 아이의 지금 현재 상태, 발달 상태를 알아보시는 데 가장 정확한 방법입니다. 이 M-CHAT 들어가시면 한국어 서비스도 있어요. 물론 영어로 보시는 것도 크게 어렵진 않으실 거예요. 그냥 아이의 발달 정도에 묻는 이제 간단한 질문 상당히 그렇게 뭐 많은 편 아니고요. 이게 스크리닝이기 때문에 이 M-CHAT을 통해서 진단을 내리는 건 아니에요. 그냥 의사 선생님하고 얘기할 때 좀 더 원활한 커뮤니케이션이 이제 될 수 있는 정도라고 보시면 됩니다. 저는 M-CHAT으로 이제 스크리닝 하는 거 굉장히 권장해요. 그리고 이전에 만약에 미국에 사시는 한인분들 중에서 가까운 곳에 ECI 서비스를 하는 이제 센터가 있다면 그 센터에 문의하시는 거 괜찮습니다. 제가 알기로는 발달 평가는 큰 비용이 들지 않아요. 무료이거나 아니면 insurance로 어느 정도 커버가 되기 때문에 발달 검사는 부담 없이 받으실 수 있습니다. 그리고 제가 일하는 곳에서도 이제 발달 평가 하는데 발달 평가를 통해서 전반적으로 이제 아이들 이제 발달을 이제 다 이제 쭉 훑어봐요. 그러니까 메디컬 히스토리도 보고 아이가 뭐 태어날 때부터 가정 환경 같은 것부터 해서 뭐 여러 가지 영역에 걸쳐가지고 아이가 지금 발달이 어느 정도인지 이제 쭉 보면서 거기 이제 도움도 주고 있습니다. 그러니까 자폐 진단을 아직을 내리기에는 좀 애매한 시기가 있어요. 아니면 아이의 발달 정도가 자폐라고 보기 좀 자폐적 특징이 있음에도 불구하고 자폐라고 진단을 내리기 어려운 경우도 있어요. 이게 스펙트럼이다 보니까 정말 고기능인 아이들은 자폐 치료가 딱히 없이, 그러니까 그냥 발달 촉진만 했는데도 좋은 결과 얻어서 일반 퍼블릭 스쿨에 가는 경우도 있거든요. 근데 이런 경우 만약에 집 근처에 ECI 프로그램을 운영하는 센터가 있다면 연락하셔가지고 발달 검사 받는 거 저는 추천합니다. 전문가들이 일단 하고요. 저희 이제 달라스 기준으로 말씀드리면은 두 명의 전문가가 이제 동시에 아이를 봅니다. 하나는 아동 발달, 한 명은 이제 아동 발달 전문가고요. 한 명은 조금 더 clinical한 이제 분이 보세요. 저 같은 경우는 이제 아이의 발달 정도에 따라서 언어 치료사와 함께 한다던가 아니면은 뭐 작업 치료사분과 함께 한다던가, 그러니까 두 명의 전문가가 아이를 이제 발달 평가를 하는 거죠. 그렇기 때문에 상당히 정확하고, 만약에 아이가 좀 더 정확한 이제 의사 선생님께 정말 정확한 발달 검사를 받아야 한다면은 refer도 해드립니다. 그렇기 때문에 ECI 이제 홈페이지가 있어요. 정말 ECI 홈페이지에 들어가셔서 아마 이제 집 주소라던가 아니면 집 우편번호 검색하시면 집에서 가장 가까운 ECI 프로그램을 운영하는 이제 센터가 소개될 것입니다. 근데 ECI는 federal 프로그램이라서 이 구역을, 그러니까 지역을 정확히 나눠요. 그래서 반드시 뭐 친구가 그러는데 어디 센터가 좋다 해서 그 센터 가실 수 있는 거 아니에요. 본인이 이제 속한 그 지역에 있는 그 센터에서만 서비스를 받으실 수 있습니다. 그래서 저는 이제 달라스에서 이제 일을 하고 있는데, 저희 센터가 커버하는 지역 중에서 제가 이제 맡아서 하는 지역은 캐롤턴 일부하고 달라스, 코펠, 파머스 브랜치, 그리고 그래프바인, 얼빙, 이제 이 정도는 이제 제가 가요. 그래서 이 지역에 사시는 한인분들 중에서 자녀분이 만 3세 미만이고 아동 발달에 좀 이제 관심이 있으시거나 아니면 문의를 하고 싶으시다던가 그냥 발달 검사를 조금 이제 하고 싶으신 분들은 ECI 프로그램에 들어가서 이제 검색하시면은 저희 센터가 나올 거예요. 제가 지금 제가 일하는 센터를 말씀드릴 수 없는 게 이제 제가 유튜브를 하고 있고 이제 저희 담당 분께 이제 여쭤봤어요. 제가 유튜브를 하는데 혹시 저희 센터 이름을 말해도 되냐 했더니 달라스 지역에서 이 ECI 프로그램으로 활동하는 아동발달 전문가가 한국인으로서는 저밖에 없어요. 그래서 잘못하면 제가 말하면 제가 저희 센터를 이제 대표하는 사람이 될 수도 있지 않을까라고 이제 좀 걱정하시더라고요. 그래서 센터 이름은 말하지 않았으면 좋겠다라고 하셔서 센터 이름은 이제 딱 또 말씀드릴 수는 없고요. 대신 이제 ECI 그 홈페이지가 있습니다. 그래서 ECI 서비스 있는 이제 홈페이지 들어가셔가지고 주소 검색하면 아마 제가 아까 말씀드린 지역, 뭐 캐롤튼, 코펠, 달라스, 파머스 브랜치, 그래프바인, 어빙, 뭐 요 동네 사시는 한인분들 연락, ECI 통해서 연락하시면 아마 저한테 연락 올 거예요. 그래서 한국인이 있을 때 좀 좋은 서비스 받으셨으면 좋겠습니다. 그리고 3세 미만인 경우는 저희처럼 ECI 프로그램을 운영하는 센터에서 이제 서비스를 제공해 드리고요. 3세에서 21세 사이의 아이들은 학교에서 이제 학교 school district에서 서비스를 제공합니다. 자폐에 관해서 이제 많은 분들이 오해를 하세요. 이제 자폐 진단을 받는 거를 거부하시는 분도 많으시고, 어떤 부모님은 아이가 자폐 진단을 빨리 받아서 좀 더 많은 서비스를 이제 받기를 바라시기도 하고요. 이 자폐에 대한 게 잘 알려지지 않아서 두려움이 이제 많으신 걸로 저는 이제 생각됩니다. 그런데 사실 이 자폐는 정말 조기 개입이 정말 중요해요. 그러니까 빨리 진단을 받아서 그게 아이에게 맞는, 그러니까 적절한 서비스를 한다면 오늘보다 내일이 훨씬 좋아진다는 거는 저는 진짜 자신 있게 말씀드릴 수 있습니다. 제가 얼마 전에 이제 첫 세션을 했는데, 그러니까 클라이언트 분하고 처음 이제 세션을 하면서 이제 저희 ECI 프로그램도 쭉 소개시켜 드리고, 이제 제가 앞으로 아이하고 어떤 일을 할 것인지 소개시켜 드리고, 이제 쭉 설명을 해 드렸어요. 아이의 발달 정도라던가 우리가 어디까지 기대할 수 있는가 이런 거 이제 부모 상담도 쭉 하고 있는데, 마지막에 혹시 뭐 질문 사항 없냐라고 이제 여쭤봤더니 그분이 그렇게 저한테 물어보시는 거예요. When my boy can be normal. normal이란 말이 되게 슬펐어요. 그래서 제가 normal은 솔직히 아무도 모른다. 그러니까 안 된다는 게 아니라 될 수도 있죠. 될 수도 있어요. 사실 그래서 이제 일반 public school을 간 아이들도 보기는 봤어요. 근데 제가 개런티를 해드릴 수는 없는 거죠. 그래서 그거는 아무도 모른다. 그런데 아이가 치료도 꾸준히 받으면 오늘보다 내일은 훨씬 좋아질 것이다 라는 말을 굉장히 자신 있게 해드렸습니다. 제가 실제로 이제 ABA field에서도 일할 때도 그렇고, 지금 이 치료 필드에서 일할 때도 그렇고, 아이들이 아무래도 치료를 받으면 그 오늘보다는, 아, 어제보다는 오늘이 낫고 오늘보다는 내일이 나아지는 게 정말 확신하거든요. 그 부분에 있어서.
그래서 혹시 아이가 발달에 있어서 좀 더 촉진이 필요하고 아니면 아이를 키우는 데 있어서 좀 어려움이 있으셔가지고 도움이 필요하신 분들은 ECI 서비스 꼭 받으셨으면 좋겠습니다. 오늘은 여기까지 할게요. 그리고 자폐에 관해서 아니면 아동 발달에 관해서 문의사항 있으시면 저한테 이메일 주세요. 제가 아는 선에서 성심성의껏 답변해 드리겠습니다. 감사합니다.